경기도 연천군 청산면에 위치한 망향비빔국수 본점에 왔습니다.
나오네. 여기요.
네, 네.
넣으면 돼요?
네, 가져가세요.
네.
양념 소스가 다른 곳에서 먹어보지 못한 맛이었습니다.
야, 맛있겠다.
네.
똑같은 거?
네.
응.
진짜 쓰겠네.
십칠 번 고객님 음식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경기도 연천에 위치한 망향비빔국수 본점입니다. 다른 곳에서 드셔보지 못한 맛을 느낄 수 있고요. 비빔국수 꼭 주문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